자, 이번 시간은 취미 활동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환경의 최고경지가 뭐 자리이타죠. 기독교는 뭡니까? 좋은 청지기가 되는 거죠. 자, 소제목은 뭐냐면은 낚시, 사냥 등 생명을 해치는 취미를 갖지 마라. 자신과 후손에게 극히 안 좋다. 이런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뭐 인생을 덜 살거나 인생을 살더라도 그냥 막 대충 살고 또 통찰력이 없고 공부가 덜 돼가지고 모르겠지만은 여러분 노력과 능력 싸움이 아니다. 복과 인연 싸움이다. 복과 인연이 곧 노력이고 능력입니다. 그래서 부처님 뭐라 했습니까? 복의 힘이 가장 세다 그랬죠. 그래서 복이 있으면 즐겁고 복이 없으면 괴롭다. 그러니 복 쌓기를 게을리하지 마라 일어났죠. 그런데 복사도 될까 말까 하고 열심히 해도 될까 말까 하는 게 이 사바세계인데 왜 좋은 취미, 자리 이탈할 수 있는 취미가 천지백가지로 있는데 낚시, 사냥 등 남의 생명을 해치는 취미를 하고 잡아댔느냐. 이걸 갖다가 생업을 하는 사람은 또 어쩔 수 없어요. 생업을 하는 사람은 해야죠. 그렇지만은 되도록 그런 거 안 하는 게 좋죠. 왜 백정을 천대합니까? 남의 생명을 해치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남의 생이나 다음 생이나 자기 후손한테 안 좋기 때문에 백정을 천대하고 하지 말아라는 거다. 그래도 먹고 살기 위해서 부모 봉양하고 처자식 봉양하고 그렇게 위해서 뭐 업을 하거나 백정을 하는 거는 좋은 건 아니지만은 또 누군가 해야 되고 어쩔 수 없으니까 제가 훨씬 감해지죠. 근데 먹고 사는 문제하고 전혀 관계가 없는데 단지 심심하다는 이유로, 즐기겠다는 이유로 낚시하고 사냥을 해가지고 너무 생명을 해친다.
뭐 불교니 뭐, 뭐 종교 뭐 철학을 거론하지 않더라도 모든 것은 상식 바탕에 있죠. 상식적으로 생각해서 이게 좋을 리가 있나? 좋을 리가 없다. 멀쩡한 사람이 젊었을 때부터 낚시 다니면 어떻습니까? 마음바로 바람난다. 그리고 자식 교육이 제대로 될 리가 없죠. 너무 생명을 해치니까 일이 잘 풀릴 수가 없다. 그리고 나중에 항운이 온당한다. 늙어갖고. 그럼 은퇴한 사람들, 노인네들이 낚시 이런 거 하면 어떻습니까? 그 남은 생이나 다음 생이나 후손들한테 좋을 리가 없죠. 이 생을 그만큼 살았으면은 들은 것도 있고 본 것도 있을 건데 아무 생각이 없는 거야. 나이가 먹는다고 어른이 되는 게 아니라 그랬죠. 나이가 먹으면은 누구나 다 성숙해지고 발효가 일어나는 게 아니죠. 대부분 다 어떻습니까? 우유가 발효가 잘 되면은 치즈가 되는데 요구르트가 되는데 발효가 안 돼가 썩어버리죠. 그냥 나이만 먹으면은 오염되고 부패가 일어나고 퇴보가 일어납니다. 그런 노인네들이다. 우리 집 근처에도 큰 못이 있는데 여기 보면은 낚시하지 말라고 팻말을 갖다가 여러 군데 박아놓고 프래카드를 갖다가 네 개나 붙여놨어요. 그래서 젊은 사람들은 그렇게 해놓으면 안, 와 몰려왔다가 안 오는데 늙은 사람들은 여기에 막 틀을 잡고 있어. 그리고 이거 낚시하지 마라 그러면 오면 응? 이게 당시 모시가 이런 식으로 더불어 노인네가 더불어 화내고 대들고 이래요. 나이를 똥구멍으로 쳐먹어서 그래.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한테 대접 못 받고 나이를 똥구멍으로 쳐먹나 이런 소리를 듣는 거라. 아니 나이가 들었으면 이제 인생을 그 정리를 해야 되죠. 그동안 내가 잘못된 게 있으면은 참회하고 보상할 게 있으면 보상하고 용서를 구할 게 있으면 용서를 구하고 또 좋은 경험들 또 성공 사례들은 자녀들이나 친인척들이나 후배들한테 전수해주고 그렇게 해야 되죠. 그리고 좋은 취미 많잖아. 도서관에 가도 되고 등산해도 되고 걷기해도 되고 여행 다녀도 되고 봉사활동해도 되고 안 그러면 경비를 하러 가든지. 그 왜 그런, 그런 짓을 하고 있는지 난 모르겠어.
또 사냥도 문제입니다. 이게 차원이 높은 동물일수록 고통을 많이 느끼죠. 그래서 사냥해서 잘 되는 사람 없어요. 사냥은 보통 누가 합니까? 완전히 그냥 뭐 사격하는 사람들이라든지 전문 포수들이 사냥을 하고, 안 그러면은 좀 기업 해가지고 중소기업 해가지고, 대부분 중소기업은 빚으로 굴러갑니다만은 좀 잘 풀리는 중소기업 하거나 안 그러면은 사업 해가지고 좀 잘 풀리면은 이 사냥을 한다고, 사냥해가지고 그냥 사냥, 여자 끼고 사냥합니다. 그래갖고 뭐 돼지 썰게 먹고 뭐, 뭐 그러고 다녀요. 그러면은 사업 일에 아홉은 다 망한다. 왜? 그 살생이 없고 그대로 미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참 기가 찰 노릇이야. 노땅들은 지금 낚시를 해야 될 때가 아니고 방생을 해야 될 때죠. 물론 멧돼지가 너무 많아갖고 그 전문 사냥꾼들이 좀 잡아야 됩니다. 농작물을 워낙 많이 해치기 때문에. 그런데 그걸 꼭 내가 할 필요는 없어. 강한 나쁜 업을 짓는다 이 말이야. 죽는 멧돼지 입장에서는 지는 그 살라고 농작물을 먹었는데 지가 나쁜 걸 아나? 나쁜 걸 안들 당장 자기를 목숨을 빼앗아가는 사람이 원망스럽죠. 그 원한이 어디가 꽂히나? 사냥꾼한테 가서 꽂힌다. 참 한심한 노릇이네. 그래서 여러분, 내가 늘 이야기하지만은 인생은 복과 인연, 타고난 복과 인연 싸움입니다. 복이 그만큼 중요하다. 모든 게 다 복이다. 여러분은 잘 몰라서 그렇지. 그래서 복을 쌓아도 될까 말까 한데 복을 자꾸 잃는 짓을 하면 안 된다. 그럼 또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아, 뭐, 그, 저, 저게, 티비 이경규는 뭐 그렇게 잘 되던데, 낚시해도 그렇게 잘 되는데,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그 원리에 대해서는 내가 설명해 줍니다.
<clears throat> 자, 예를 들어 이인규 같은 사람은 팔자가 겁나고 허벌나고 성향이 좋은 사람이죠. 태양이 떠가 있어, 하늘에. 응? 화천대유죠. 지구로 이야기하면. 태양이 떠가 있는데 이게 촛불이 켜있다고 해서 이거는 낚시에 있는 악업입니다. 촛불이 켜있다고 해서 이놈의 촛불이 켜있는 거는 맞지만 영향력을 발휘합니까? <clears throat> 그렇지만은 사계절 다 좋은 사람 없고 위인구 같은 사람도 다음 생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죠. 팔자가 나쁜 시기가 왔다. 이 태양이 없어졌다. 태양이 없어지면은 이 촛불이 빛을 발합니다. 영향을 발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특히 노땅 여러분, 자기 남은 생이나 다음 생이나 후손들이 잘 되기를 바라는 사람들은 낚시, 사냥 등 생명을 해치는 취미를 절대 하면 안 된다. 귀 있는 자 들으리라.